사제 총기로 아들을 살해한 육십 대 남성은 아들이 열어준 자신의 생일잔치에서 산탄 두 발을 피해자 가슴을 향해 발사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이십일 일 인천 연수경찰서는 살인과 총포·도검 화약류 등의 안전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예순세 살 A씨를 긴급 체포해 조사하고 있습니다. 당시 A씨 아들이 생일 잔치를 열어준다고 해 아들과 며느리, 손주 두 명이 함께 있었고 범행 직후 A씨의 며느리가 시아버지가 남편을 총기로 쐈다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 경찰은 이십일 일 새벽 영 시 이십 분쯤 범행 직후 차를 타고 달아난 A씨를 서울에서 붙잡아 인천으로 압송했습니다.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파이프 형태로 된 사제 총기를 이용해 쇠구슬 여러 개가 들어있는 산탄 두 발을 아들의 가슴 부위에 연달아 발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경찰은 A씨를 체포한 뒤 A씨가 서울 도봉구 쌍문동 자신의 집에 폭발물을 설치했다는 진술을 확보하고 현장에 출동해 신나와 타이머 등 사제 폭발물 열다섯 개를 발견했습니다. 폭발물은 신호가 담긴 페트병, 세제통, 우유통 등으로 점화장치가 연결돼 있었으며 오늘 낮 열두 시에 폭발하도록 타이머 설정이 돼 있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경찰은 A씨의 차량 조수석과 트렁크에서도 범행에 사용한 사제총기 이 정 이외에 추가로 구 정의 총신을 발견했고 집에서도 금속 재질의 파이프 오에서 육 개가 나왔습니다. 경찰 관계자는 제거하지 않았다면 실제로 폭발할 위험성이 있었던 것으로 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경찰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사제 총기를 보내는 등 총기와 폭발물 제작 경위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